내 라면.
주원이보다 동생이니까 다 같이 놀아줘봐. 새끼들 만들게 해줘봐.
아니 주 줘요.
응.
이라 좀 주라고요.
잠깐만.
아니 라면 주세요.
알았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디 갔어?
어, 저희 앉아도 될까요?
예.
좀 앉을게요. 마지막 아니야? 아쉬운데?
라면 주세요.
어, 마지막이겠다.
라면.
어,
시간상 마지막이겠다.
안에 켜, 안에. 아빠 안쪽에 켜줘, 안쪽에.
힘내시야.
네.
아니 내 거 라면 다 삼촌이
하나 먹어가면서.
어,
훔쳐왔어.
삼촌 훔쳐갔다는데요?
알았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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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줄 거야, 한 입,
자, 우리는
한 입만 먹고. 이게, 어, 이거 아니다.
엄마 동생은 어디 갔어요?
이거 제 거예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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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어, 소리.
어, 이것도 있는데.
아니 꺼내.
우와!
아,
아, 이거 안 켜. 아빠, 나 비밀번호를 몰라.
아니 이거 이렇게
너 뭐야?
우와, 우와.
언제 샀어? 우와 전기다.
이거 해봐, 이거 해봐, 이거 해봐.
아니 내 것도 주라고.
아빠 거.
엄마 라면 좀 줘, 내 거는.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기다려.
멘탈.
야, 좀 있은 거야.
아, 이건 하지 말자, 이제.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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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아빠 거 하지 말자.
어, 조심, 조심, 조심.
제 핸드폰 좀 줘.
어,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왜 삼촌은 지금 라면을 왜 뺏어 먹나 이거 줘봐.
불 꺼야겠다.
한 입, 한 입만, 한 입, 한 입만 먹으면 됐어요.
빨리 내놔 빨리.
한 입만 먹고 싶냈는데.
근데 불 좀 꺼줘. 어, 그래, 불 좀 꺼줘. 불 꺼야지.
야, 유산이 한 입만 먹고
하지 마 지금. 벌써 버려.
불을 켜도 똑같을 것 같은데.
하지 마 지금.
우리는 그때 불 켜갖고 막.
아, 그래요. 근데 사진, 사진용으로는 불 끄는 게 훨씬 예쁘긴 해요. 예.
이게 누구?
동민이 아빠 건가?
아, 어, 예.
오십이 퍼센트
응, 맞아요.
실장님 술 어디 저 어디
가버려. 씁쓸한 거네 그거.
우와, 저 뭐야?
누워 낙하 낙하.
와.
와, 와, 뭐야, 그거.
이야,
지기고 있다, 지기고 있다. 와,
낙하 낙하.
우와,
와,
왜? 하이라이트.
이야,
지긴다, 와,
폭포다, 폭포.
어.
와.
우와,
야, 얼마 안 남았는데 이제? 십오 분, 십오 분 남았다.
가슴,
십오 분 남았다.
가슴 뭉클하네.
야, 이제, 이제 집중하자, 집중. 집중해서 즐겨야 돼.
아니, 아니, 완전 안 해도 되겠다, 이제.
와.
와, 폭포다.
우와, 하늘에서 별 떨어진다.
야, 폭포다, 폭포.
와.
아니, 근데 이 영상하고 저거하고 너무 달라.
그래, 눈으로 카메라 못 담는다, 지금.
어, 어.
강한이 상하네.
우와.
와, 주원아, 저거 봐봐라.
와. 와.
와.
우와.
아, 하늘.
어, 너무 예쁘다.
이야, 멋지다, 멋져.
아, 근데 진짜 연기밖에 안 나온다.
하늘에 천사,
안
아니.
야.
되겠다.
천사가 내려온다, 이거.
가자.
아, 와.
아, 꽃이 달린다. 자, 앉아.
와.
자.
와.
아, 다 아시네.
유튜버, 유튜버래, 유튜버.
조회수 올리고픈 유튜버.
밖에서 못 찍었어. 와.
나 그랬던 거야.
한 번씩 이런 거 눈물이 나.
다 먹어야지. 다 말았어. 아, 말았구나.
얼마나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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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올리지 마.
우와.
어,
아, 왜냐면 요즘에 웬만한 뭐, 스토리가 영화 보면 눈물 나긴 나요.
어, 눈물 나. 어. 근데 이게 점점 예술마다 돼.
와.
이기대 봐봐. 이기대 봐봐. 쫄쫄하게 보고.
열심히 하고 있다, 나름. 맞, 얘랑 맞추고 있는데.
우와. 엑스트라. 아. 아. 우와. 우와. 어?
밥 말아.
우와.
아,
야. 끊었다.
끝난 거야?
괜찮아. 다 했어.
설마.
자, 자 이렇게 만져.
와, 저래 박수를 치네.
이렇게 이렇게 들어 이렇게 들어.
와.
저 뭐야 또?
아, 아, 형이 막 원더풀 원더풀.
아, 나도 이래 보면은 새롭더라고요.
겨울왕국인가? 저 뭐야?
근데 해가 지날수록 벅참이.
오, 예뻐!
빛, 빛 반짝네.
우와. 아, 왜 안 나?
숟가락 없죠?
아,
야, 일단 이렇게 찾아봐.
숟가락 없어요?
아이유 노래다. Never Ending Story. 아빠 좋아하는 곡 아이가.
올라간다 올라간다. 와.
우리가
와,
어디까지 올라가는 것이야?
앵글에 다 잡혀요. 와, 올라가 너무 높아.
와.
더 올라가야 된다.
술 많이 먹지 마.
안 먹어. 내가 안 돼.
뭐야?
아, 나 술을 잘해.
와우, 와.
야, 자기들도 엄두가 안 나가지고 못 찍는다. <laughs>
단풍인가, 단풍 완전. 야, 와,
아.
야,
우와.
우와. 저 너무 미니미도 똑같다.
야, 이대로 저렇게 들리네.
와, 박수.
이제, 이제 끝나는, 끝, 끝난 거란다.
아니야. 한곡 이제 끝났어.
마지막에 하이라이트 억지로 뛰어올라가.
하이라이트가 올라올 것 같은데.
나라.
아, 그래. 와, 소리 다 들린다.
유찬아.
마지막에 얘들아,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야, 다, 다 전화기 내려놔고, 다.
아니야, 더 있어.
하이라이트 다 봐라.
골든이 마지막이야.
마지막.
눈이, 눈이 빨리. 그래도 빨리 와. 와우.
아니야, 아직 많이 남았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남았어.
한 시간 넘게 하나 봐요?
한 시간, 한 시간, 한 시간, 스케줄 한 시간.
아니, 한 시간인데 노래가 여러 개여가지고 이거 아까 아이유 노래 다 일곱 곡이 남았더라고요.
아, 아. 아, 진짜요?
네.
오.
뭐라고? 아유, 나 이거 나온다.
블핑 노래 나오냐고.
와. 지금 한, 한, 얼마짜리 행사 되지, 이제 예상이
다리에서 터져, 다리에서.
와. 야.
와.
전쟁 났다.
내가 색깔로 마무리.
와, 앞에.
내가 제일 좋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초록 색깔로 마무리.
와, 미쳤다. 와.
블랙핑크 노래다, 아빠. 네가 좀 말아, 뛰어.
어. 하나, 둘, 셋, 뛰어.
아, 그걸 마실래?
한 말아.
아, 나 바로 알아.
빨리 말아봐.
유천 춤.
야, 니 죽고 있어, 뛰어.
좋아, 반반 안 보여서 반반해 너.
다시 뛰어. 야, 봤는데.
이거. 근데 이거.
야, 뛰어, 죽었네. 와우.
이야.
전이, 뛰어. 어, 뛰어.
오, 잘한다, 유찬이.
뛰어. 뛰어, 뛰어. 야, 이거 찍어야 되겠네. 와. 나이스 유찬이. 와우.
와, 전쟁 진짜.
오, 밑에서 나온다.
와우. 와. 전쟁이다. 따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 와. 야.
야, 우와.
와.
오,
낙하.
이야.
우와.
와.
오,
멋지다, 멋져. 우와.
오,
야. 우와. 광안대교하고 더 어우러지니까 더 멋지다.
비주를 조명을 같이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엘이디하고 같이 하니까 더 멋져, 진짜.
좀.
와, 그러니까. 그러니까 완전 작품이다, 작품.
와우. 와우.
그냥 놀이가 아니고 이거까지 광안대교 엘이디까지 같이 해보니까.
어.
야.
오!
엄마 표정 한번 내가 허락받고 이거 해도 돼요? 이거 돌려서.
안 돼요.
에?
안 돼요.
<laughs> 할 때마다 한번 찍어야 되겠는데 이거.
제발 관심 좀 꺼주세요.
<laughs>
저작권이 있거든요.
아니, 부담스러워서 보지를 못하겠어.
와.
즐기고 싶은데. 아, 내가 너무 취해서 말 잘못했다, 지금.
아니 너무 아까 너무 뒤통수에다 대고.
어, 제가 열한 시부터 지금 당하고 있어요, 제가.
유튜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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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
제가 대신 죄송합니다.
아, 제가, 내가 잘못한 것 같아요,
아,
와.
이제는.
유튜브 지금 구독, 구,
아, 사람들 안 일나노. 아, 아직 있는 것 같다.
와 진짜.
어.
아까 몇 분 남았다며.
나 잠깐만.
아, 애기 그거 소시지, 소시지 없어요?
지금
빼놓은 거. 통에 있는데 이거 아까 빼놓은 거 있어.
마지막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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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마지막에 뭔가 있어.
없어.
이게 소세지 아이가.
예, 통인데 요관인데.
저 위에 봐봐.
와, 와 담았다. 담았지, 담았지. 다리다, 다리다.
와,
우와, 우와.
사진 찍고 싶어.
담았다, 담았다, 담았어, 담았어, 담았어. 영상으로 담았어.
하나 준다. 와.
와,
생?
애기. 어, 동생도 동생, 동생.
우와! 동생, 동생. 동생 주고 보라고.
와. 와, 와. 야, 유찬이 하이라이트 또 쓸어봤어. 유찬이 또 쓸어봤어. 하이라이트. 와.
우와.
와.
진짜 안 잡힌다.
이 정도 한, 한 백억치 쏘는 거야? 아, 백억까지는 아니겠지. 한, 한,
이거는 안 이랬어.
한 십억? 예, 십억 정도.
아니야, 오십억 되겠지.
오십억, 오십억. 와, 꽃만 해도. 야. 와, 또 올라갔다. 와. 와. 우와. 예.
찰나다, 찰나. 와.
와. 야.
야, 밑에 것들은 박수 친다, 우리도 쳐라.
어?
<laughs>
밑에 이거 한번 아까 찍으니까 와,
뭐야?
아.
지기던데. 와.
야, 올라가는 사람이 저기 보라빛 저거 뭐야? 와, 너무 멋지다.
아니, 내가 듣네. 이걸 다 하고 나서 두 번째 하고 Welcome to 부산.
아, 그 메시지 예, 하긴 하던데.
어.
아, 동생 맞아, 동생 맞아.
와우.
오!
애들 저를 저로 하네.
와! 우와.
전쟁이다.
우와.
와.
이야.
저기가 동백섬이네. 동백섬 이기대.
아, 저기 동백섬 하네.
어, 어. 나 저기 왜 쏘나 싶었어, 계속.
와.
그런데
이야.
야, 장난 아닌데, 예산이 장난 아닌데, 이게.
와, 소리 뭐야?
우와. 우와!
안 떴네.
우와!
우와, 예쁘다.
이야, 한국은 최고 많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야.
우와,
소리가 장난이다.
올라간다. 우와.
우와.
대박. 아씨, 안 찍힌다.
와.
마무리인가 봐. 우와.
야. 화면 전체가 아, 진짜.
아, 이야.
즐겨, 도민아. 와. 이야. 야. 와. 우와. 야, 하이라이트 마지막이다, 마지막이다. 우와. 와, 계속 쏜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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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우와. 우와. 화면에 안 나오겠는데. 와.
대박 대박.
우와.
우와.
뭐냐?
우와.
안 끝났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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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지기네 지기네. 와.
아, 끝났어. 어.
와.
아, 이게 마지막 곡이더라.
오, 어, 골든.
예.
아, 동현아, 잠아? 노래 불러봐.
나
<laughs> 중요한 중요한 순간에 중요한 순간에 이제 서유찬이 빨리 또 나오려나.
할 얘기 많이 했는데.
마지막이면 이거.
와, 아까 진짜 아, 너무 아깝다.
뭐 빨리 와. 아니, 너 조금만 조금만 잠깐만 일 분만. 바톤 타치 하네 이거 진짜. 아, 이제 조삼 조삼들 바톤 타치 한 장씩 바톤 타치 한다.
배 아파. 이거 보고 가자.
예, 해놨는데.
마지막에 마지막. 골든이에 있어 마지막.
와,
마지막 마지막.
우와, 와, 야, 아, 진짜 눈앞에 빵빵 이렇게 오네요, 진짜.
와.
드론 올라간다.
이거 못 마시네.
<laughs> 와,
제이십 회 부산불꽃축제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우와. 옛날에 우리 어릴 때는 저 하야리아 무대 어린이날 때 불꽃놀이를 그때 수학했거든요. 하야리아 무대 옛날에 지금 시민공원인데 그때 불꽃 쏘고. 와, 우와, 아, 아, 예, 아, 눈앞으로, 와, 야, 우와.
와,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오, 임마.
와.
이 잡아야 된다, 이 잡아야 된다.
어디까지 올라가노?
와, 달, 아까 달이 그거던데. 끝난다.
야, 밑에 박스 다 열리네. 끝이 아닐 것 같은데, 끝인가?
끝난 거야? 아, 아쉽다.
아, 지금 방송하네.
와, 한, 한 시간이 금방 가는데.
와, 여덟 시 넘었네.
끝난다고.
사람들, 어?
다 같이 일어났다고?
보자, 보자. 이거 한번 찍어보자.
이것도 재밌어.
이거 한번 찍어보자.
조심해라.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라.
자.
이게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라.
아니, 사람들이 이동하기
우와.
자, 우리는 한잔 먹자.
사람들 봐라. 우와.
안 떨어지. 주원아, 내려와.
어머, 어떡해.
이거 못 나가.
여기 사람 막혔어. 어떡해.
자기 조심해라. 안 떨어지게.
이거 못 나가.
나가.
나가야 돼.
우와. 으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렇게 다 가는 게 다 다르니까 이러면 다친다.
밀리, 밀려가지고 나간다. 밀려가지고.
저기서부터 말 밀리는, <gasps> 저 위 장난 아니에요.
우와.
어머나, 저기 어떻게 가? 이거 위험하다, 이거는 진짜.
그러니까 이제 지금부터 안전사고에.
주원아, 장가라고 엄마 사람들 얘기했다.
나가는데 나 우리는 이제 못 겠고.
주변에 감기 걸려요.
한, 한 시간 뒤에는, 한 시간 뒤에는 끝나요,
이제 나가는 거지. 이제 못 나가는 거지.
자, 인터뷰 한번 딸까요, 인터뷰.
기술이 빠지는
오늘 불꽃축제 어땠습니까?
재밌었습니다.
<laughs> 재밌었습니까?
어?
불꽃 몇 발 쳐졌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게 뭔가 이 영상에 내가 영상 보면서 이게 비교를 하면
만 개 터졌습니다.
어떤 불꽃이 제일 멋졌습니까?
영상이 안 다도 안 다녀.
다 재밌었습니다.
야, 맞아. 계약, 계약하지 저 안에
최고입니까?
네.
가도 잘 본다.
화이팅!
<laughs>
네.
근데
화이팅!
네.
제가 왜 이거를 이랬더니
우리야, 동생하고 놀아줘.
사람
자, 불꽃 제이십 회 부산 불꽃축제
왜냐면
지금
놀아줘. 놀아줘.
이게 아, 너무 너무 영상하고 다르다. 아, 멋있다. 와, 진짜.
이런 게 감동이라고.
맞아. 아니, 그러니까 이게 밑에서 진짜 사람 많은 데서 봤으면 보고 와서 갈고 걱정하는데 <laughs> 맞아요.
와, 지금 지금 사람 사람 움직이는 거 봐봐. 사람 움직이는 거.
어찌 나가야 우리 어떻게 나가지? 저 밑에 추위가 어떻게 했지? 모래사장이 어떻게 했지?
구경하고.
맞아.
저 금방 그 인터뷰 하나 따자.
저기는 지금 못 나가겠어.
금방 그거.
어?
금방 그 인터뷰 따자. 어? 윤호 인터뷰 하나 딸까?
어, 미쳤다 진짜.
나는 전에도
자, 불꽃 축제.
아, <laughs>
아, 사람이 진짜
와, 진짜 무하라는 말밖에 안
인산인해입니다. 인산인해.
근데 좀 있으면
와, 사람이 오늘 백만 명, 백만 명 되겠다. 백만 명 더 돼.
될 것 같아.
와, 물반 사람 반이네. 지금 해수욕장 개장에도 이 정도까지 없잖아요. 이 정도.
안 돼.
우와, 이 땅이 안 보이는데.
자, 불꽃 축제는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